이렇게 보면 굉장히 처참한 비율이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화정작가입니다. 오늘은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변하는 게 없고 성과가 나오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뒤쪽에 쿠키 영상 같은 느낌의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요새 계속 상황이 안 좋다 보니 전시가 취소되시거나 전시장이 문을 열지 못하는 등의 상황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모이면 안 되고 집에만 있어야 하니 다 더, 더욱 멀리까지 그림을 보러 오는 일들은 쉽지 않겠죠. 저 역시도 올해 서울시립미술관에 했던 전시도 문을 조금 열지 못했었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제가 올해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어서 영상으로라도 남겨서 다행이에요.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주변의 지인 작가님들을 만나면 항상 작가님들이 바쁘게 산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사실 진짜 바쁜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저에게 이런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생기셨는데, 예를 들면 작가님은 전시를 하셔서 좋겠어요. 저는 제가 한 것에 비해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조금 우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조금이나마 제 경험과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따끈따끈한 올해 학부 졸업생이고요. 작년 팔월에 신진작가 초대전으로 공모에 당선돼서 전시를 했다는 것은 제 유튜브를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나는 대단해 라고 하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이 공모가 어떻게 됐느냐, 이 과정을 아시면 좀 다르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 사 학년이었고 학교에서 과대를 사다리 타기로 돼버렸어요. 이 부분은 나중에 영상을 하나 잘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은 과대가 되었는데 저희 학교는 사 학년 때 과대가 되면 서울 졸업 전시를 맡아야 해요. 전시장을 대관하고 전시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제가 직접 다 설정해야 되는데 사 학년인 것도 심란한데 과대의 전시까지 맡으려니 머리가 엄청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작년에는 또 학교에서 교회 근로를 하고 있는 상황과 주말에는 편의점 알바를 했어요. 몸이 네 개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학교 수업 듣고 공지 있으면 공지하고 과 행사 참여하고 근로 갔다가 알바도 하고 그랬었죠. 그러다가 이제 마음이 점점 난 작가가 될 거야 라는 마음을 먹으면서 공모를 찾으면서 넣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미대를 다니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대학이 다 그렇겠지만 교수님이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것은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서바이벌을 이제 하는 거죠. 마치 정글에 혼자 떨어지는 기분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작년에 냈던 공모는 약 열여섯 개 정도였고 이 중에서 세 군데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처참한 비율이지 않나요? 그중 한 개가 란 갤러리 신진작가 초대전이었거든요. 사실 작가님들이 그렇게 느끼시는 데는 다른 작가님들의 성공만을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전시하시는 거, 작품이 collecting 되는 거, 협업하시는 거 등 이런 부분만 보면 당연히 저도 부럽고 왜 나는 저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나도 잘할 수 있는데 라는 마음이 들죠. 저도 사람이니까요. 근데 그분들이 정말 백 퍼센트 그것들이 다 됐느냐를 따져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마도 그 이면에는 저처럼까지는 아니실지 몰라도 한 번에 딱 되신 경우는 드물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못해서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아직은 내 작품을 좋아하는 분, 그리고 맞는 곳을 찾지 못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갤러리도 관람하시는 분들도 취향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백조도 물 위에서는 우아하고 예쁘지만 사실 물 밑에서는 다리를 엄청 움직여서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저 역시도 맨날 막 깜빡하고 빠뜨리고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가끔 말을 하지만 저는 노력도 양으로 승부하는 사람이라서 노력의 양을 늘리면 상대적으로 기회의 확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계신 부분들이 다 좋은 경험으로 남으실 거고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성공을 위한 밑거름 환경을 마신, 만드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속 자신감을 가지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꾸준히 영상을 올려서 조금 더 제가 겪은 것들에 관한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